어디 보자. 보자. 보자 보자. 공주중 금호 이동이 여기네. 잠깐 보자. 금호동. 지금 우리가 지금 월드컵 경기장 여기 있고 후왕고가 여기네. 후왕고가 여기. 백종원 짭 아니야? 짭종원 아니야?
얼굴이 이상하긴 하다.
감사합니다.
그런 거야 많지.
어디인가?
숨은교회.
너는 내 여자니까 사랑하니까.
너의 얼굴에 답장을 해야 해. 화가 난 것 같아. 일이 커지기.
43분이나 기다려야 돼? 미쳤다.
네, 저희가 선결제 진행할 매장이어서 결제 먼저 한 후에 안내 도와드릴게요.
되랑 되 다른 말을 집어 넣어서 그 말이 되면은 아, 모르겠어. 아, 짜증나. 초콜릿, 아, 짜증나, 초콜릿. 뭔 줄 알았구나.
잡을 수 있지만 그대는 점점 멀어져만 가네.
출연료. 출연료 내놔. 왕뼈사랑 3번?
아이씨.
왜? 아유, 아프다면서 왜 처먹는 거야, 맨날. <laughs> 유해지지 않았니?
밥을 안 주네?
유해졌지. 형이 그러더라고.
뭐?
주씨 들어갔는데 항의하고 있는 거야.
어?
뭐 갖고 항의하지? 하고 들어갔어. 뭐라는 줄 알아? 이쪽엔 더 많아. 봐봐, 저거 봐봐.
내 건 88 글자네.
이거 스프 넣지.
뭐 들어간 거야?
맛있네.
얼음 반. <laughs> 얼음 반 넘었어.